안녕하세요. 저번 영상에 이어 장요근의 스트레칭과 강화 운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장요근은 몸 깊숙이 자리 잡고 있는 근육으로 고관절 굴곡에 관여합니다. 이 고관절 굴곡시키는 근육 중에 겉에층에 대퇴직근이 강하게 자리 잡고 있어서 대퇴직근이 짧다 하면은 이 장요근 스트레칭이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먼저 내가 엎드린 상태에서 뒤꿈치가 엉덩이에 닿는지 먼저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이게 닿지 않는다 하시는 분은 먼저 대퇴직근을 스트레칭한 후 장요근 스트레칭을 진행하셔야 됩니다. 장요근 스트레칭을 이 단계로 진행할 건데, 먼저 가장 일반적인 무릎을 앞에 대고 나서 늘려주는 장요근 스트레칭을 할 겁니다. 이때 중요한 거는 장요근은 허리를 전방경사시키는 근육으로 장요근이 짧다고 하면은 전방경사시킵니다. 한마디로 내가 허리를 너무 과도하게 피고 나서 늘린다 하면은 장요근이 늘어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골반을 중립을 시키고 과도하게 피지 않는 상태에서 앞으로 간다는 느낌으로, 그리고 여기에서 잘 늘어난다 하면은 이제 앞으로 간 상태에서 뒤에 다리를 살짝 띄워줄 겁니다. 이때 더 늘어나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장요근 강화 운동으로는 우리가 흔히 잇몸 일으키기를 할 때 허리가 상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 경우는 우리가 잇몸 일으키기를 할 때 초반에는 복근이 관여합니다. 그리고 복, 여기까지가 복근이 쓰이고 여기 위로 더 올리는 여기 구간에서는 고관절을 굴곡시키는 근육에 가깝습니다. 이때 장요근이 너무 활성화되면은 허리가 아픈 경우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반대로 생각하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고관절 굴곡근이 쓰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거를 내가 골반을 고정한 상태에서 내리면은 장요근이 늘어나면서 사용되는구나 생각하셔도 됩니다. 이거를 생각하면서 하는 운동으로 가장 일반적인 운동 중에 하나인 들고 있기. 이렇게 다리를 들고 십 초 정도 유지를 해줍니다. 그러면은 장요근이 강화됩니다. 이거는 이제 체간을 고정한 상태에서 하는 거고, 또 반대로 내가 다리를 고정한 상태에서 뒤로 갔다가 올라오는 동작을 하면은 장요근 운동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강화시키고 싶은 쪽을 다리의 지지면에 대고 나서 한쪽 다리를 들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바닥에서 발이 떨어지지 않는다는 느낌으로 뒤로 쭉 갔다가 와줍니다. 이때 중요한 거는 바닥에서 발이 떨어지지 않는 겁니다. 이게 힘들다 하면은 아령 같은 걸로 다리를 고정한 상태에서 하셔도 됩니다. 강화 운동 두 번째로는 아무거나 장애물을 가운데에 놓습니다. 그리고 나서 반대쪽 다리는 굽혀주고, 그리고 나서 강화시키고 싶은 다리로 장애물을 넘었다 왔다 넘었다 왔다 해줍니다.